금주의 헤드라인. 중1 꿈쟁이들이 전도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신입교사 소개 영상이 있습니다. 크롬북 사용 실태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꿈쟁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리머뉴스 앵커 밝은미소 김부중입니다. 이번 주도 집에서 푹 쉬고 오셨나요? 오늘도 많은 소식이 있는데요. 함께 알아봅시다. 뉴스 큐! 여러분, 저번 주에 중1 꿈쟁이들이 없어서 허전하지 않으셨나요? 저번 주에 중1 꿈쟁이들이 전도여행을 다녀왔다고 합니다. 다 같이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각 반마다 열심히 준비한 스킷 드라마와 worship을 길거리와 교회에서 공연하였습니다. 자신이 적은 전도지를 들고 청주에 있는 한 영혼 한 영혼씩 복음을 들려주었습니다. 떡볶이를 만들어 전도지와 함께 같이 나누어 주면서 전도하였습니다. 이번 전도여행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알게 되고 중1 꿈쟁이들과 가까워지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남은 생활관에 새로운 선생님께서 오셨답니다. 꿈의학교 졸업생이자 선생님으로서 꿈쟁이들에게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아요. 신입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I found a love for me. Well, darling, just dive right in and follow my lead.
안녕하세요. 저는 학생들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절대로 때리지 않는 기대 김태규입니다. 제가 남생활관에서 근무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한 번도 못 본 여학생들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하지만 앞으로는 많이 봤으면 좋겠고, 저는 그 애통하느님의 꿈의학교 역사 특강 들으셨죠? 거기에서 그 빠질 수 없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괴산과 제천을 거쳐서 서산까지 오고 중등과정과 고등과정을 모두 졸업한 졸업생이랍니다. 옛날 이야기를 몇 가지 해드릴게요. 지금이랑 너무나 달랐던 부분이 많은데요. 지도력 훈련이라는 게 있었는데, 어떤 여러 가지 지도자로서의 그런 성질, 특성, 자질을 가지기 위해서 여러 가지 훈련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로는 저희가 번지점프도 있었고, 용추폭포라고 폭포에서 다이빙을 하기도 했었고요. 하나의 공통점이 있다면 꿈교 스피릿이 계속 있었다는 거. 저를 포함한 선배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스피릿, 인격과 비전과 실력을 키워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세상에 나아가게 될 텐데, 그것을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는 우리 꿈쟁이들이 됐으면 좋겠고, 좋은 문화를 많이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어요. 아까도 말했지만 좋은 문화를 잘 계승해 나가서 우리가 이 꿈의 학교가 정말 소중한 곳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잖아요. 이 학교의 좋은 문화가 잘 유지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꿈의 학교에서 새롭게 도입된 것이 하나 더 있답니다. 바로 크롬북인데요. 크롬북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크롬북 사용 실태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함께 보러 가시죠.
크롬북은 이제 구글에서 만든 크롬 OS로 이제 작동이 되는 일종의 학습 도구입니다. 또 막 눈치 보면서 막 긴장하면서 막 이렇게 막 몰래 몰래 뭐 하는 게 이게 정말로 싫지 않아요? 당당하게 여러분들 당당하게 크롬북 켜고 당당하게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감사함과 짧은 소식을 전합니다.
들꽃이 짧은 소식을 전합니다. 전체 의무해방이 있었습니다. 모두들 집에서 좋은 시간 보내고 오셨나요?
4월 2일부터 2019학년도 신입생 원서 접수가 시작됐습니다. 홈페이지를 참조해주세요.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4월 4일 4시에 에코샵이 있었습니다. 비빔면, 아이스크림, 음료수 등 맛있는 음식을 제공해준 생활부 고마워요.
딴딴 따라 딴딴 따라 졸업생 꿈의 하나님이 결혼하실 분과 꿈의 학교를 방문했습니다. 결혼 정말 정말 축하드려요.
4월 4일 영성부 주간 보물찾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기억하며 캡슐을 찾아서 말씀 암송을 해봅시다.
입학요강 리플렛이 새로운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 새로운 홍보 모델들을 리플렛에서 확인해보세요.
지난주 월요일 리츠 메이칸 APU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일본에서 이곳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언론문택하신?
환경부 환원입니다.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이 무슨 날인지 기억하시나요?
네, 바로 4월 16일 세월호 4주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세월호 침몰 사고는 2014년 4월 16일 인천에서 제주로 향하던 여객선 세월호가 진도 인근 해상에서 침몰하면서 승객 300여 명이 사망하고 실종된 대형 참사입니다.
특히 세월호에는 제주도로 수학여행을 떠난 안산 단원고 2학년 학생 324명이 탑승하여 어린 학생들의 피해가 컸습니다.
그 당시 상황에서 부적절한 판단과 대처로 더 큰 참사를 만든 것이 아니냐는 비난과 함께 국가 위기 상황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민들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성실히 직무를 수행했는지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이 쏠렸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세월호 침몰사고 희생자의 무사 귀환을 바라는 마음으로 노란 리본 달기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저희 학교도 이번 주 중 세월호 리본을 게시할 예정인데요. 세월호 참사로 발생한 희생자 수와 맞게 총 304개의 리본을 통해서 희생자 각각을 기억하고 기리는 마음을 표현하기 위함입니다.
게시판에 리본과 함께 붙어있는 세월호 침몰 사건에 대한 글도 함께 읽어주세요. 캠페인부에 세월호 주제 글쓰기와 그림 공모전도 있다고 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위 사건을 계속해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기치 않은 슬픔을 맞은 소중한 영혼들을 기억하고 추모하는 꿈쟁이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느낌적인 느낌. 여러분 안녕하세요. 느끼는 리포터입니다.
혁신적인 혁신입니다.
봄이 우리와 밀당하고 있는 요즘 꽃들은 예쁘게만 피었는데요.
이번 주 날씨는 과연 어떨까요? 지금 바로 보시죠.
지금 바로 보시죠. 중1 꿈쟁이들 전도여행은 잘 다녀오셨죠? 4월 9일 오늘 드디어 중1 꿈쟁이들이 정규 수업을 시작하고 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4월 12일부터 13일까지 중2 꿈쟁이들이 체험학습을 다녀온다고 하네요. 아, 부럽다.
부럽다.
에버랜드에서 제 목까지 타고 오세요. 영상 씌워오는 것도 잊지 마세요.
4월 14일 드림적정기술연구소에 현판식이 있다고 합니다. 서문택 교수님 중심으로 메이커 스페이스를 만드는 드림적정기술연구소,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4월 14일 꿈이름과 존대어의 날입니다. 이날은 특별히 수업 대신에 꿈이름 존대어와 친해지는 시간을 가진답니다. 이름아 태어아, 우리 많이 많이 친해지자. 여러분도 꿈이름 존대어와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이번 주는 대체로 흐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아름다운 벚꽃이 만개한다면 하루하루가 행복할 것 같네요. 그럼 이번 주도 화이팅! 지금까지 느끼는
혁신이었습니다.
오늘도 드리머 뉴스가 끝이 났는데요. 모두 즐겁게 보셨나요? 이번 주도 잘 쉬고 왔으니 새로운 한 주 힘차게 보내시기 바라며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